자, 이번 시간 AFPK 재무설계 개론 최종 정리 첫 번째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 정리는 일단 출제 빈도가 가장 높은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최종 정리를 통해서 이제 시험 직전까지 마무리를 잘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제일 장에 대한 내용 같이 한번 볼 텐데요. 자, 일 절의 재무설계 개념에서는 우리가 재무설계 정의라고 하는 부분들을 살펴보고 넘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자, 재무설계 정의는 개인의 삶의 목표를 파악하고요. 자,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재무적, 비재무적 자원을 관리하는 일련의 과정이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자, 일단은 어, 선택지에서는 이 비재무적 자원을 빼놓고 이제 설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는 오답이 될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이 재무적, 비재무적 자원을 어, 관리하는 과정이다라는 표현이 명확하게 나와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재무목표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자, 수정되거나 새로 생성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재무설계는, 자, 정기적으로 수정, 보완되는 과정으로 정의를 해야 된다. 자, 우리가 상담을 통해서 재무목표를 설정하는데, 자, 재무목표는 현재 시점에 가지고 있는 재무목표이기 때문에 시간이 경과되면서 어, 수정될 수, 변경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설계는, 자, 정기적으로 수정, 보완되는 과정. 자, 이러한 과정은 우리가 재무설계 프로세스 육 단계 모니터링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재무설계는 다양한 영역을 포함하지만 고객의 우선순위에 따라서 몇몇 영역만 우선적으로 다뤄질 수 있다. 자, 우리가 이제 에이에프피케이에서 배우는 과목이 전체 일곱 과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곱 과목 전체에 각각 영역들이 있는데, 자, 고객의 필요에 따라서는 전체 종합재무설계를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어, 단일 재무설계가 진행될 수 있다라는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는, 자, 재무설계는 반드시 모든 영역을 종합적으로 다루어야 한다라는 표현 나오면 틀린 문장 될 거니까요. 자, 이런 부분 여러분들이 잘 챙겨둘 필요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재무설계의 필요성입니다. 자, 왜 필요한지를, 자, 책에는 세 가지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인구구조의 변화. 두 번째로는 금융환경 변화에 따른 필요성. 세 번째로는 소비자 니즈의 변화인데요. 자, 일단은 인구구조는 여러분들 그냥 저출산 고령화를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금융환경의 경우는, 자, 저금리 기조. 그래서 저금리 기조. 과거에는 뭐 우리가 저축, 은행에서 저축만으로 자산을 형성할 수 있었지만 현재는 금리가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이제는 투자 상품들도 이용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반 소비자들이 본인들이 나에게 필요한 적합한 상품들을 고르는데 한계점에 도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자, 시험에서는 이제 이런 문장들을 잘 바꿉니다. 그래서 고금리, 고물가 시대가 도래되고 있다. 자, 이런 표현 나오면 틀린 문장 되니까 X표 해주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소비자 니즈의 변화는 재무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자, 라이프스타일 변화 등 자, 비재무적인 면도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재무설계 필요성 세 가지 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절로 넘어가서는 자, 고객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 내용 한번 볼게요. 자, 고객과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은 자, 좋은 질문과 경청으로 이루어진다. 그래서 고객에게 좋은 질문을 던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고객이 이야기하는 내용을 잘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좋은 질문과 경청은 고객과의 신뢰를 쌓고 고객의 정성적 정보를 파악하는 중요한 수단이 되는데, 자, 정성적 정보와 또 다른 친구가 정량적 정보 이렇게 나옵니다. 자주 나오니까 잘 챙겨두세요. 그래서 정성적 정보라고 하는 것은 자, 비재무적인 정보에 해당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정량적 정보라고 하는 것은 재무적 정보에 해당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두 용어가 자주 등장하니까 여러분들 잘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세부적으로 가서 자, 질문하기는 두 가지가 있어요. 개방형 질문과 폐쇄형 질문 두 가지가 있는데, 자, 개방형 질문이라고 하는 것은 고객으로 하여금 이야기를 하게끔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이 스스로 자신의 이야기를 말할 수 있게 이끌어지는 질문. 자, 예를 들어서 자, 재무설계 통해 얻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얘기하면 고객이 이야기를 하겠죠. 이게 개방형 질문이 되는 거고요. 자, 폐쇄형 질문은 예 또는 아니요로 대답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재무설계를 받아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라고 물어보면 예 또는 아니요라고 대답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질문하기는 개방형 질문과 폐쇄형 질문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상담을 진행하는 초기에는 자, 폐쇄형 질문으로 시작하고요. 자, 이후에는 관계가 쌓이게 되면 이때는 개방형 질문을 통해서 어, 효과적으로 상담을 진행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개방형 질문 다시 한번 말하고 있죠. 자, 정성적 정보 파악하는데 용이하다. 자, 근데 뭐로 많이 바꿀까요? 정량적 정보를 파악하는데 용이하다라는 표현 나오면 자, 틀린 문장 되니까 여러분들 체크 잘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경청하기는 잘 듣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자, 단순히 고객의 말만 잘 듣는 것을 의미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객의 행동과 어조, 목소리, 표정 등 자, 고객이 내보내는 여러 가지 신호도 같이 한번 파악해 볼 필요가 있고요. 자, 이러한 좋은 경청의 자세는 고객의 신뢰를 쌓는 데 효과적이다. 그래서 우리가 상담을 질, 어, 진행하면서 고객에게 질문을 해요. 질문을 하는데, 자, 고객에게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잘 듣는지 듣지 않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고객의 신뢰가 쌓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신뢰를 어, 어그러뜨릴 수도 있는 그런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 이 장으로 넘어가서 재무설계 프로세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세스에서는 첫 번째 화폐의 시간가치에 대한 개념이 있는데요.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화폐 시간가치에서 처음에 살펴볼 것은 단리와 복리의 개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리는 말 그대로 원금의 이자를 곱해서 이자를 지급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자, 복리의 경우는 원금에다 이자를 합하고 거기에다 이자율을 곱해서 계산을 합니다. 아시죠? 그래서 단리와 복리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자, 계산 관련돼서 문제가 단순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제를 통해서 계산 문제가 나왔다라고 하면 정리를 잘 해주실 필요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자율, 뭐 I값이라는 표현 쓰기도 하고 뭐 R값이라는 표현 쓰기도 하는데 책에는 I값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자라고 하는 것은 화폐 차용에 대해 지불하는 가격, 내가 돈을 빌렸다라고 하면 그때 뭘 지불하는 거죠? 이자라고 하는 것을 지불하겠죠. 두 번째, 자, 이자율은 기간당 지급하는 이자를 원금 비율로 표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익률의 개념도 이자와 동일하지만 자, 수익률은 투자 상품에만 적용되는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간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화폐의 가치가 변하는 기간, 즉 이자가 불이되거나 할인되는 기간을 의미한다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자가 불이되는 기간은 뭐 연 단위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월 단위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분기나 또 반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복리의 경우는 복리 주기가 반기, 분기, 월처럼 연보다 짧은 단위라면 그에 따라서 기간도 조정이 돼야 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흔히 기간을 N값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자, 월이라고 하면 곱하기 뭐 하면 될까요? 십이 적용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분기라고 하면은 일 년에 네 번이니까 N에다 곱하기 사, 반기는 일 년에 두 번이니까 N에다 곱하기 이 해가지고 기간도 같이 조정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네 번째로는, 자, 화폐 가치입니다. 아, 현재 가치입니다. 현재 가치. 자, 현재 가치는, 자, present value라고 해가지고요. 자, 화폐가 현재 가지고 있는 가치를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자, 현재 가치는 우리가 어떻게 계산하냐면, 자, 미래 가치를 일 플러스 i의 n승으로 할인해서 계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공식은 반드시 암기하셔가지고 내용을 잘 파악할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현대가치와 반대되는 개념인 미래가치에 대한 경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화폐가 미래 일정 시점에 가지게 되는 가격입니다. 자, 그래서 자, 현재 가치에다가 곱하기 일 플러스 i의 n승을 통해서 우리가 뭘 계산할 수 있냐면, 자, 에프브이라고 하는 미래 가치를 계산할 수 있으니까, 자, 현재 가치 계산하는 공식과 미래 가치 계산하는 공식에 대해서는 반드시 꼭 암기를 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자, 정기적 현금 흐름이라고 해서 자, 피엠